어제는 오다 가문의 인질이었다가 오늘은 이마가와 가문의 인질이 되어버린 이에야스는 여덟 명의 가신과 함께 순프에서 하루하루 참고 견디는 생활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마가와 요시모토는 사실상 인질인 이에야스를 극진하게 대우할 필요가 없었고 집 없는 새를 기르는 것과 같은 일이었기 때문에 때로는 견디기 어려운 모욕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어린 이에야스에게는 가끔씩 찾아오는 늙은 가신들이 유일한 위안거리였습니다. 어느 날 이에야스가 매 사냥을 하다가 이마가와 가신의 저택에 있는 숲속으로 매가 들어가 잡으려고 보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본 이마가와 가신이 말했습니다. 미카와의 어린 애송이에게는 정말 할 말이 없다. 어리다고 해도 미카와 주군인데 식객 노릇을 하면 근성까지 썩어버리나 보다. 우리 집으로 들어와 저렇게 새를 잡겠다고 난리를 치는데 저거라도 잡아서 먹을 생각인가 보다. 이에야스와 미카와의 가신들은 이런 말에도 가만히 참아야만 하는 것이 지금의 처지였습니다. 오카자키 땅에서 거두어들이는 조세 전부는 이마가와 가문이 모두 몰수했고 일부를 달라고 요구했으나 그것도 거절당했습니다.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막상 전쟁이 벌어지면 가장 먼저 달려가야 했으며 가장 위험한 곳을 골라 향하게 했습니다. 이에야스와 오카자키 장사들은 언젠간 좋은 날이 찾아오리라 생각하고 계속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마가와 요시모토의 군사이며 정확한 사실은 알 수 없지만 이에야스의 스승으로 언급되기도 하는 인물이 다이겐 셋사이입니다. 소설뿐만 아니라 실제로 셋사이가 이에야스의 스승으로 보는 학자도 있지만 셋사이가 순프를 떠나 있던 기간과 이에야스가 이마가와 가문의 인질로 잡혀있던 기간이 겹쳐서 반론도 많은 다이겐 셋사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셋사이의 아버지는 이마가와 가문의 중신이었습니다. 어느 날 교육을 위해 셋사이를 절에 들여보냈는데 셋사이는 그대로 선승의 길을 걷기로 합니다. 하지만 뛰어난 머리 때문에 수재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문을 들은 이마가와 가문의 주군이 이마가와 가문을 섬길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다섯 번째 아들의 교육자로서 셋사이를 임명하였는데 이 사람이 바로 이마가와 요시모토였습니다. 이런 상황은 선승의 길을 걸으려고 했던 셋사이에게는 당혹스러운 그 자체였고 일설에는 두 번이나 요청을 거절했다고 전해지지만 아버지와 어머니 가문이 이마가와 중신이었기 때문에 결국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마가와 우지치카가 죽고 장남이 가문을 계승하자 다이겐 셋사이가 교육한 다섯 번째 아들 이마가와 요시모토는 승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오백삼십육 년 갑자기 장남과 차남이 같은 날 급사하게 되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사남은 가문 계승 문제에서 스스로 물러났고 삼남은 측실의 소생이었기 때문에 정실이었던 어머니와 셋사이의 도움으로 이마가와 가문의 당주가 되면서 이름을 이마가와 요시모토라고 바꾸었습니다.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당주 자리에 올려놓았기 때문에 셋사이의 임무가 끝났지만 요시모토는 당연히 셋사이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요시모토는 셋사이에게 모든 일을 상담했고 셋사이는 이마가와 가문의 군사로 정치, 군사, 외교에 뛰어난 수완을 보이며 흑의의 재상이라고 불렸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안조성을 공격하여 함락시키고 수비하던 오다 노부히로를 생포한 뒤 이에야스와 인질 교환한 것도 셋사이의 책략이었습니다. 요시모토의 장남과 인질로 잡혀있던 이에야스의 스승으로 육 년간 병법과 학문을 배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셋사이가 요시모토의 오른팔로 수완을 발휘해 이마가와 가문 발전에 큰 기여를 했지만 천오백오십오 년에 죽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셋사이가 오 년 뒤 오케하자마 전투까지 생존했다면 요시모토가 오다 노부나가에게 죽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이마가와 가문의 쇠퇴는 셋사이 죽음 이후부터 시작되었다 라고 평가한 문헌도 매우 많다고 합니다. 이마가와 가문은 안조성을 함락시킨 이후 오카자키의 병력을 늘리며 서쪽 오다 가문 공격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그에 반해 오다 가문은 생각했던 것보다 조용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다 가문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오다 가문에 대해 살펴보자면 오다 노부나가라고 하면 일본사의 흐름을 바꿔놓은 천하인으로 현대 일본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일본 전국시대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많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이렇게 활약할 수 있었던 것은 근거지인 오와리의 지배를 안정시켜서 전쟁 비용을 댈 수 있는 경제 기반을 닦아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와리 원래 주인은 명문가 시바 가문이었고 가신으로 기요스 오다 가문이 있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의 가문은 기요스 가문을 모시는 위치로 하위 가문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가신의 가신 가문이었지만 나중에는 주가의 주군 시바 가문보다 세력이 더 강해집니다. 오다 가문의 기반은 사실상 오다 노부나가의 할아버지가 스시마를 지배하면서 시작되는데 이곳은 수로의 거점으로 서쪽 지역에서 오는 물품을 하역할 수 있는 중요한 무역항이었습니다. 오다 가문은 스시마를 중심으로 경제 기반을 더욱 확고히 다졌습니다. 오다 노부나가의 아버지 오다 노부히데는 전국시대 뛰어난 무장으로 오와리의 호랑이라고 불렸습니다. 오다 노부히데는 뛰어난 무장이기도 했지만 오다 가문의 경제 기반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노부히데는 이마가와 가문과의 전투에 몰두하는 한편으로 아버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스시마 지배를 공고히 하면서 경제 기반을 다졌습니다. 오다 노부히데는 전쟁이 빈번하던 시대 상황에 맞춰 거점을 옮겼는데 전부 교역 경로에서 가까운 배후지에 자리했습니다. 물려받은 스시마뿐만 아니라 번성하던 주요 항구를 다스리며 서부 해안지대와 오와리를 잇는 중요한 무역 경로는 노부나가에게 더없이 소중한 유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다 노부나가가 좋은 것만 물려받은 건 아니었습니다. 북부의 살무사라고 불리는 사이토 도산이 미노의 원래 주인 요시나리를 축출하고 미노를 차지합니다. 추방당한 요시나리는 노부히데에게 의지하였고, 노부히데는 요시나리를 다시 수호로 올린다는 명분하에 미노로 진격하여 오가키 성도 뺏고 선전했지만 사이토 도산에게 패배하고 북쪽에 큰 적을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오다 노부히데는 이마가와 가문과 사이토 가문 그리고 국내의 적으로 고립되게 됩니다. 노부히데는 가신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와리의 멍청이라고 불리던 오다 노부나가를 끝까지 오다 가문의 계승자로 밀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사십팔 년 적대 관계에 있던 사이토 도산의 딸 노히메와 오다 노부나가를 결혼시킵니다. 당시 일본 귀족 관례에 따라 장인 장모가 혼례에 따라가지 않아서 사이토 도산은 노부나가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었습니다. 당시 살모사란 별명을 가질 정도로 잔혹하고 냉정하기로 유명했던 사이토 도산은 딸에게 단도를 건네며 노부나가가 소문대로 멍청이란 판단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그 칼로 죽이라 명했습니다. 그러자 사이토 도산을 닮은 노히메는 칼을 받아들고 만약 멍청이가 아니면 이 칼은 아버님을 향해 겨누게 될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오다 노부히데는 이렇게 사이토 가문과는 화친했지만 이마가와 가문과의 대립은 해결하지 못한 채 천오백오십일 년 마흔두 세로 병에 걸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다 노부히데가 세상을 떠나자 열여덟 살의 오다 노부나가가 그 뒤를 이었으나 평소 노부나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많은 가신들이 오다 노부나가의 친동생 오다 노부유키를 옹립하려고 했습니다. 노부나가에 비해 노부유키는 예의 바르고 총명하여 가문에서는 노부유키가 오다 가문의 후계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결정적으로 아버지의 장례식 때 노부나가는 아버지 시신에 향을 한 사발 뿌리고 그대로 불을 붙여 화장을 시켜버렸는데 당시 화장보다는 매장을 했던 일본 문화에서는 경악할 일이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가신 중 한 명은 할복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다 가문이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요시모토가 안조성을 차지한 후에도 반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요시모토에게 현재 오와리의 상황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였기 때문에 천오백오십사 년 군대를 일으켜 무라키의 요새를 쌓고 오가와성을 공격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노부나가는 사이토 도산에게 부탁하여 나고야를 지키게 한 뒤 무라키로 달려가 그곳을 마침내 함락시켰습니다. 이때 요시모토가 오와리로 출정하자 호조 가문이 그 빈틈을 이용하여 스루가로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호조 가문이 성을 비운 사이 이번에는 다케다 가문이 호조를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서로가 서로의 빈틈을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도 방심하거나 빈틈을 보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리 거대한 다이묘 이마가와 가문이라도 마음 놓고 태평하게 오와리로 출병했다가는 언제 어디서 빈집털이를 하려 달려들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움직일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시모토의 군사인 다이겐 세사이가 호조와 다케다 두 가문을 오가며 마침내 이마가와 가문을 위해 매우 유리한 방법을 만들어냈는데 바로 결혼동맹이었습니다. 다이겐 세사이가 이렇게 배후에 대한 근심을 해결하자 요시모토는 다시 오와리 쪽으로 진격하려 준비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에야스는 관례식을 치를 나이가 되어 천오백오십오 년 요시모토가 직접 관례식을 치러주었고 마쓰다이라 모토노부가 되었습니다. 요시모토와 오다 노부히데에서 한 글자씩 따왔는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마가와 가문과 오다 가문 사이에서 눈치를 보는 약소 가문이었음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에야스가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해 법회를 치르고 신하들의 모습도 보고 싶다고 고향인 오카자키에 다녀오겠다고 청하자 요시모토가 허락해 주었습니다. 오카자키로 돌아오기는 했으나 성의 중심이 되는 건물에는 이마가와 가문이 보낸 성주대리가 있었고 이에야스가 왔다는 말을 듣고 성주대리가 이에야스를 혼마루로 들이려 했으나 이에야스가 말했습니다. 저는 아직 어린 몸이고 연장자들의 의견을 들어야 할 몸이니 그대로 혼마루에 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하고 이에야스는 혼마루의 바깥쪽에 있는 성곽으로 향했습니다. 이에야스의 이같이 겸손하고 철저히 계산된 모습은 이마가와 가문의 기분을 매우 좋게 했습니다. 한편 이에야스는 팔십 세의 노신의 안내를 받아 곳간 안으로 들어갔는데 거기에 산처럼 가득 들어찬 가마를 가리키며 노신이 말했습니다. 이처럼 식량을 쌓아놓은 것도 전부 주군께서 한시라도 빨리 오카자키로 돌아오시어 성의 주인으로 수많은 장사들을 거느릴 날이 오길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노신의 말을 들은 이에야스가 말했습니다. 때가 오기를 기다립시다. 머지않아 반드시 그때가 올 것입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